잠깐! 고지서 펼쳐보고 깜짝 놀라셨죠? 가스전기 요금, 폭탄, 이 세 가지 실수만 안 하면 월 오만 원 아낄 수 있어요. 첫째, 보일러 외출 모드의 함정이에요. 열 시간 정도 외출하실 때 외출 모드 누르시죠? 이거 누르면 가스비 폭탄 맞아요. 보일러는 찬물을 데울 때 가스를 가장 많이 써서 집이 너무 차가워지면 다시 데우느라 두 배로 쓰거든요. 정답은 최저온도 설정이에요. 열 시간 외출 시에는 이십 도 정도로 낮춰서 완전히 꺼지지 않게 유지해주세요. 이게 훨씬 효율적이에요. 둘째, 숨은 전기 도둑을 잡아야 해요. 전원을 꺼도 전기를 먹는 티비 셋톱박스나 인터넷 공유기 아시죠? 사용하지 않을 때는 멀티탭 스위치를 꼭 꺼주세요. 작은 대기 전력이 모여서 누진세를 올린답니다. 셋째, 복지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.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 등 정부가 정한 할인 대상자는 전기가스 요금을 매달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주민센터로 전화 한 통만 해보세요. 이 외에도 정확한 요금만 내는 자가 검침 비법과 난방, 텐트 뽁뽁이 활용법 등 더 많은 꿀팁을 본편 영상에 담아뒀어요. 고정 댓글을 클릭하고 폭탄 막으세요.